이제 일곱 번째 기능인 매크로를 보겠습니다. 매크로라는 단어는 ER/Studio 뿐만 아니라 엑셀 등 다른 여러 프로그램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단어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매크로라는 것은 반복하여 자주 사용하는 작업을 한 번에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쉽게 말해 자동화 기능인 거죠. 매크로 기능을 이용하면 매번 해야 하는 번거로운 일들을 클릭만으로 한 번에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완성한 데이터 모델에 대한 테이블 산출물을 생성한다든지, 수많은 도메인을 일괄 생성해야 한다든지, 막상 직접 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단순 작업이라면 이럴 때 테이블 산출물 매크로라든지 아님 도메인 일괄 생성 매크로라든지 매크로를 사용하면 이 작업에 대한 고민은 끝이 납니다. ER/Studio에서는 자체적으로 90개가 넘는 기본 매크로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매크로 언어는 SAX Basic 언어를 사용합니다. SAX Basic 언어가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Visual Basic과 거의 유사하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경쟁 툴인 ERWin의 경우에는 자체 스크립트를 사용하는데요. 아마 ERWin을 사용하셨던 분들은 ERWin의 매크로를 이해하기도 어렵고 만들기가 쉽지 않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ER/Studio는 범용적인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매크로로 만들고 싶은 기능이 있을 때 쉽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ER/Studio는 매크로를 생성하기 위한 완벽한 매크로 편집기를 제공합니다. ER/Studio에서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매크로의 소스를 열어서 확인할 수도 있고 또한 수정이나 복사가 가능하므로 기존에 제공하는 매크로에서 원하는 기능들만 복사하거나 수정하여 사용자만의 매크로를 만드는 데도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ER/Studio에서 제공하는 API를 이용하면 별도의 다른 응용 프로그램에서 ER/Studio의 데이터 모델에 접근하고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회사의 데이터 관련 응용 프로그램 또는 데이터 거버넌스 프로그램에서 API를 호출함으로써 ER/Studio의 데이터 모델에 직접 접근하고 수정도 가능합니다. 이러한 기능 때문에 업무의 생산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업무에 필요한 기능을 매크로로 생성하고 활용함으로써 작업에 대한 편리성과 시간 단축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